네, 안녕하세요. 베토영어 범쌤입니다. 오늘 비상홍 영어2 본문 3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I came across these words. These words에 나와 있진 않는데 선생님이 써줄게요. To dare. 일단 dare가 여기서 뭐냐면은요, 용기 있게 하다, 대담하게 하다, 용기가 있다, 감히 뭐뭐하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무언가를 하는 것은 is to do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To fear, 두려워하는 것은 is to fail. 이 문장이에요. 자, 그럼 보세요. To dare, 주어가 되겠고 is to do, 주격 보어예요. 두려움 없이 도전하는 것이고요. To fear, 두려워하는 것은 어때요? To fail, 실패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나는요, came across, 마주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se words, 이러한 단어들을 요 친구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From 뭐로부터요? A famed가 뒤에 있는 Explorer John Goddard 뒤에까지를 네모가로 묶어주시면 되겠고요. A few weeks ago, 몇 주 전에 저 존이라는 유명한 탐험가로부터 이 단어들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when 뭐뭐 했을 때 he, 그 고다드라는 사람이 was just 15 years old, 15살이었을 때. 고다드는요, realized, 깨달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를요? The importance, 중요성인데 of setting concrete life goals에서 setting, 삼형식 동사의 동명사이기 때문에 뒤에 concrete가 뒤에 있는 life goals 꾸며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concrete면은 좀 구체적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의 영영풀이를 써드리면은 좀 definite and specific 이런 의미를 갖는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efinite and specific이라는 거 checking해 주시고 다음 거 넘어가도록 할게요. So, 그래서요. 그는요, wrote down, 써내려갔다고 합니다. 127개의 specific aims, 구체적인 목표들을요. 그리고요, during his life, 그의 삶 동안 accomplished, 그렇게 달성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109개인데 of them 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them이 받아주는 것은 aims였기 때문에 복수기 때문에 them으로 받아준 거 checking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9개, 그들 중에 109개를 지금 달성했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when 접속사 표시 한번 해주시고요. 여기에는 he was가 생략돼서 1번, 2번, 3-2번에서 접속사 선택 생략, 주절 주어와 종속절의 주어 같으면 종속절의 주어 생략해 주는 거고 be verb 있으면 생략해 주는 거죠. 그래서 he was가 생략돼서 쓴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러면은 asked는 여기서 삼형식 동사의 수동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실질적인 거는 주격 보어 자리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어봄을 당했을 때요 라고 보시면 되겠죠. About 뭐뭇에 관해서요. His motivation, 그의 동기에 관해서요 라고 보시면 되는데 for writing, 쓴 뭐를요? This life list, 이 life list, 인생 목록 작성 동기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을 때 he, 그는요, said, 말했다라고 합니다. that 이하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자, all the adults, 그 모든 성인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He knew, 그가 알고 있었던 모든 성인들은요, seemed to complain, 그렇게 불평하는 것처럼 보였다고 말했네요. That 이하 뭐를 그렇게 불평하고 있냐면 they hadn't accomplished, 지금 보인 것보다 더 과거였기 때문에 과거 완료 써준 거 checking해 주시면 좋겠고요. 부정까지 있는 거 checking해 주시면서 달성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불평하고 있었다고 해서 said의 목적절이 되겠고 complained의 목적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를요? Things, 어떤 것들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불평하는 것을 봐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when 뭐뭐 했을 때요? They, 그 어른들이요. Were younger, 더 어렸을 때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불평하는 것처럼 보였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they, 그 어른들은요, had let, 두었다는 얘기예요. 삶이요, slip by, 스쳐가도록, by them, 그들을 여기서는 adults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어른들을 스쳐가도록 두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가 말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I was sure, 나는 지금 that 이하를 확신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계획을 했었더라고 한다면은 for my future, 내 미래에 대해서 내가 계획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가정법 과거예요. checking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정법 과거기 때문에 주어 과거형 동사가 왔겠고 콤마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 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could have, 가졌을 거라고 합니다. A life, 삶을 가졌을 텐데 어떤 삶이냐면 1번, 2번, 그리고 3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흥분, 재미 그리고 지식으로 가득 찬 삶을 누릴 수 있었을 것이라고 확신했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정법 간단하게 하나만 보고 할게요. 우리 if라는 부사절 접속사가 나오면 주어가 오죠. 그리고 과거형 동사가 오면 콤마를 찍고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을 써주면 되는 거고요.
얘 뒤에 과거 완료가 오게 되면은요, 콤마를 찍고 주어가 오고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pp를 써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부분은 앞서서도 얘기를 했겠지만 얘는 현재 사실에 대한 가정입니다. 얘는요, 과거 사실에 대한 가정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뒤에는 조동사의 과거형 have pp는 실제 시제가 과거인 것도 알고 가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현강할 때 선생님이 가정법 시제에 대해서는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정도의 공식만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So, 그래서 what, 무엇이었을까요? Are my life goals. 여기까지가 싹 다 네모가로 묶이는 거죠. 내 인생의 목표는 무엇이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Are some of my goals가 주어가 되겠죠. More of priority, 더 우선순위가 있을까요? Than others. 다른 것들보다 우선순위가 더 높을까요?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there is. 여기서 is는 동사가 되는 거고요. No question. 네모가로 묶고 주어 표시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거기에는 어떤 질문의 여지가 없다라고 합니다. that 이하 여기선 동격의 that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질문이라는 것과 that 이하가 동격으로 보시면 되는데 내가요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A bunch of things 하면은 다 a bunch of는 얘들아 여기서 many 의미를 갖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건데 어떤 많은 거냐면 I want to 얘가 꾸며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which 생략된 겁니다. 내가요 달성하기를 원하는 것이라 그래서 which가 해서 목관대 생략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내가 달성하고 싶은 그런 것들이 많다라는 것에는 의문의 여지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내 삶에서요. 근데 여러분 접속사 이렇게 표시하시죠? Where 어디서요? Do I 내가요 start 시작해야 될까요? 조동사가 왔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 써준 것까지 checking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의 시작점이 어디여야 될까요? 하고 물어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like Goddard, 고달처럼요. 그래서 여기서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고요. I need to be, 나는 be 할 필요가 있대요. Specific, 구체적일 필요가 있는데 about goals, 그런 목표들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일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요, I should, 나는 should write, 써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write down이라는 이어 동사에서 지금 대명사, 목적어는 항상 요 가운데 와줘야 된다라는 거 checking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어동사 잠깐만 보고 갈게요. 이어동사는 숫자 2, 단어 두 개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앞에 거는 동사고 뒤에 거는 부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명사 목적어는 항상 요 사이에만 들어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일반 명사가 오면 요 사이도 괜찮지만 요 뒤에도 된다라는 거 알고 가셔야 되겠죠. 대명사는 이 뒤에 쓸 수가 있어요, 없어요? 대명사는 이 뒤에 쓸 수 없다라는 거 알고 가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가 write down them 이렇게 쓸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하나 checking하고 다음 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다드의 life list, 인생 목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sit, 방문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 North Pole 하면은 이렇게 하면 북극, 이렇게 하면 남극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만큼이 목적어네요. 남극과 북극 찾아가기. 자, 두 번째, travel the Nile. The Nile 하면 나일강이에요. 그리고 아마존강, 그리고 콩고 여행하기. 자, study, 연구하는 거고 공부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를요? Native African Medicines. 그런 아프리카 원주민들 약물 연구하기. Learn, 배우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French and Spanish. 프랑스어와 스페인어 배우기. Write a book, 책 쓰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Build a telescope, 어떤 망원경 만들어 보기. 자, read, 읽어보기. The Encyclopedia, 그 Britannica. Britannica라는 되게 유명한, 얘는 대백과사전이에요. 그래서 대백과사전 Britannica 읽어보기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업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그래서 이 존 고다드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해 드리면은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태어나서 탐험가이자 연구원이자 강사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1924년에 태어나셔서 2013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자, 수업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